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찐교수입니다. 오랜만에 미국 증시가 조정을 받았어요. 우리 국내 증시도요, 그동안 좀 상승한 게 있으니까 조정 받긴 받아야 되겠죠? 오늘은 좀 보수적인 관점에서 좀 관망하면서 시장을 바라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화이팅이고요. 네, 그럼 오늘 저랑 보실 종목 바로 셀루메드 종목 좀 가지고 나왔는데요. 이 종목 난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여러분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좀 집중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정보 좀 얻어가시고요. 무엇보다 여러분 제가 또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영상 끝부분에 특별한 선물 준비했으니까 이 선물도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시는 셀루메드의 주가는요. 자, 이렇게 한번 고점에서부터 한번 크게 내려왔다가 길게 횡보하는 흐름으로 왔었단 말이죠. 결국 십이월 이십육일 한번 저점을 찍었는데 그러고 나서 잠시 숨 고르는가 싶더니 바로 오늘 윗꼬리 달린 장대 양봉 나와주면서 전일 대비 자 이십삼 점 일구 퍼센트 정도 상승하면서 거래량 실린 장대 양봉으로 크게 올랐죠. 특히 오전부터 갑작스럽게 올라가는 흐름 가운데 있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워낙 고점에서 물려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시다 보니까 크게 난 감흥이 아직은 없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는 것 같아요. 왜냐? 많이 내려오기도 했고 길게 횡보도 했었고 이제 더 한참 올라가야지만 이제 겨우 원금 회복 내지는 본전 찾을 수 있다 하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말씀드리는 부분인데, 오늘처럼 이렇게 크게 또 상승 나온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바로 중국의 전기차 업체죠. 비야디. 이 비야디가 테슬라를 제치고 세계 전기차 판매량 일 위를 달성했다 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주가 크게 오늘 상승한 거고요. 특히 셀루메드가 이 비야디 협력 관계에 있으면서 글로벌 독점 판매권, 독점입니다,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한 단어죠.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셀루메드 많이 생각하시기에는 아니 바이오 종목 아니에요? 바이오 회사를 많이 알고 계시죠? 맞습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갑작스럽게 이렇게 상한가 직행하면서 전기차 얘기가 나왔느냐? 라고 물어보신 분도 계시고, 굳이 이렇게 엮여서 가는 이유가 뭐냐? 라는 거 많이 궁금해하시는 것 같은데, 여러분 아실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자이글이라는 종목도 있어요. 자이글 종목도 원래는 주방 종목이에요. 후라이팬 만든 회사임에도 불구하고 이차 전지 관련주로 묶이면서 엄청나게 올라갔잖아요, 여러분. 기억나실지 모르겠어요. 요즘은요, 이렇게 대세는 관련주로 묶이거나 뭐 신사업을 병행하는 그런 경우가 지금 대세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지금의 시장에서 흐름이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중요한 건 뭐, 여러분? 어쨌든 간에 일단 오르면 좋은 거잖아요. 다만 그냥 오르는 게 아니라 어떤 객관적인 근거나 이유가 있어야지만 오르는 거는 맞는데, 그러다 보니까 과연 이 주가의 흐름 가운데 또 어떤 이슈가 나와줄 것인가 앞으로 더 중요해지겠죠. 사실 셀루메드는 인공관절 분야 종목입니다. 특히 수술 로봇 관련해서 이 소프트웨어라든지 또 척추 재료 이런 거 좀 다루고 있는데요. 그런 기대감도 여전히 남아 있고요. 일단 오늘 거래량 터진 거 보니까 물량 넘긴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내일도 어느 정도는 상승 흐름으로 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점상으로요. 그래서 그동안의 주가 흐름 가운데 여러 가지 이슈가 있겠지만 인공관절 연구도 했었고 또 에이아이로 수술 로봇 접목도 시켜봤고 특히 국내 주요 기업들 근골격계 의료 로봇 수술 또 솔루션을 바탕으로 해서 미국을 포함해서 글로벌 시장에 공격적으로 진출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셀루메드가 이제 국내 대표의 인공관절 업체라고 좀 알려져 있고 특히 해외 진출 더불어서 많이 협력하는 관계로 에이아이 기반 차세대 소프트웨어 개발과 더불어 로봇 수술이 더욱더 강화될 것이다, 활성화될 것으로 좀 전망을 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이런 흐름 속에서 과연 더 크게 치고 올라갈 수 있을지 어떨지 여러분 많이 궁금해하시는 것 같고, 특히나 오늘 이렇게 급등 나온 시점에서요. 지금처럼 뭐 고점에 물려 계시는 분들 너무나 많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제가 아직 전적 관련해서 분석해 드릴 거고요. 당장 내일 주가 흐름 가운데 어떻게 또 사고 팔아야 되는 것인지 당장 감이 안 오실 것 같아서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여전히 그래서 나는 강력 홀딩하고 있다거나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 위해서 앞으로의 뭐 매수가라든지 매도가 알려드릴 거고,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 정말로 여러분 필요한 자료 공유할 테니까요. 선택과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자, 이렇게요. 여러분 직접 이 정보를 좀 받아보고 나서 확인을 꼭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단은 오늘 이렇게 급등 나온 자리에서부터 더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 즉 모멘텀이라는 좀 말씀 좀 드릴게요. 아니 여지껏 그래서 혼자서 기사나 뉴스 보고 내지는 단순한 차트를 보고서 투자해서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 여러분, 이제는 아니죠. 확실하게 이렇게 정보가 있는 내용을 토대로 투자를 하셔야죠. 여러분들이 더 이상의 손실을 보지 않고 갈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특히 이렇게 단기간에 갑작스럽게 상한가로 급등한 종목들을 보게 되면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아니 혹 내가 팔고 나가는 순간 주가가 더 크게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그게 왜 그러냐면 여러분, 이걸 움직인 주포 세력들이 있어서 의도적으로 만든 그림이에요. 고점에서 떨어뜨리고 횡보 중에 갑작스럽게 올리는 거. 더 중요한 것보다 새롭게 아직은 반영이 안 된 이 새로운 호재라는 거죠. 급등 호재. 이게 곧 주가에 반영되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정보 좀 약하시면 제가 우선적으로 공유할 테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 자, 셀루메드 정보는 무료입니다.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번으로 그냥 셀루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세요. 빠른 대응 전략 더불어서 이제 본격적으로 주가가 등락을 반복하면서 올라갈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때 구간 구간에서 충분히 여러분들 소통할 수 있도록 한 번 한 번 피드백 해드릴 겁니다. 제가 여러분도 개인적으로 이 카톡방과 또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정보를 선택과 집중. 왜요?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다 개개인마다 수익률이 다 달라요. 그도 그럴 것이 바로 이 정보를 받는 이 타이밍. 그래서 정보와 타이밍 싸움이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확실한 기회에 잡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셀루메드 구 정보는 무료니까요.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번으로 셀루라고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셀루메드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셀루메드가 비와이디 테슬라를 제치고 세계 전기차 판매량 일 위 소식에 주가가 크게 상승을 했다라는 거죠. 일단은 전기차 판매 순위의 변화는 여러분 바로 세계 자동차 산업에서는 중국의 영향력이 그만큼 커지고 있다라는 것을 지금 반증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특히 셀루메드가 이번에 이 비와이디 협력 관계를 통해서 글로벌 독점 판매권까지 보유를 한 마당에서요. 이런 기대감이 주가에 반영되다 보니까 당연히 또 셀루메드 상한가 직행하면서 과연 종가에서는 삼천 원 돌파를 할까 많은 기대감이 몰리고 있습니다. 자, 이 와중에 많은 분들도 계약 공시 관련해서도 얘기하고 계시거든요. 자, 좀 말씀드릴 게 뭐냐면 전년도 매출액 대비 이 계약 금액에 따라서 이 의무 공시와 또 자유 공시로 나눠지는데요. 코스닥 기업의 경우에는요, 이 계약 금액이 전년도 매출액의 십 퍼센트 이상일 경우에만 의무 공시 대상이고, 예를 들어서 전년도 매출액이 천억 정도 올린 기업이 한 백억 정도 이상의 판매 공급 계약을 체결했을 때는 의무적으로 좀 공시를 해서 가는 게 맞아요. 그런데 만약에 백억이 되지 않게 되면 굳이 공시를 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죠. 특히 유가증권 시장 상장 기업의 경우에는 한 오 퍼센트 정도 이상이며, 이 중에서도 자산총액이 이조 원 이상 대규모 기업 같은 경우에는 이 점 오 퍼센트 이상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계약 체결 시의 공시는요, 뭐 수시 공시이기 때문에 계약 체결 다음 날까지 공시하면 되는 거고, 특히 이전 사례에서도 여러분 삼성과 일론 머스크 계약 시에도 이 삼성은 공시 안 했어요. 다만 머스크는 공시한 사례도 있습니다. 특히 계약했다는 기사도 있는데 비와이디도 대기업인데 허위 기사면 여러분 가만히 있겠습니까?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터져줄 것인지 다 반영된 것인지 선반영이겠죠? 아직 정확히 모르고 있는 시점에서요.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서 오늘 이렇게 기분 좋게 간만에 오늘 윗꼬리 달린 양봉으로 상승하고 있는 분위기 속에서 혹시나 하는 마음 때문에 이 자리 떨어질 거냐는 불안감 흔들릴 수 있습니다. 불안하기도 하고요. 당장 여기서부터 내가 팔고 가는 게 맞는 것인지 그대로 가져갈지 추가적으로 매수할지 고민된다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미리미리 여러분들 문자 통해서 피드백 해드릴 테니까 그리고 특히나 여러분 대응할 수 있는 전략도 세워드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말씀드렸잖아요. 세력들이 움직일 거라고. 세력들의 움직임, 앞으로 나올 호재와 그리고 악재 다 공유해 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특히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 여러분 돈이 한 번씩 큼지막하게 들어오게 되어 있어요. 이게 뭐다? 단기적으로 끝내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런 상승 흐름을 반영하면서 올린다는 거죠. 그래서 마치 고점에 물려있다가 내려왔다가 횡보하던 중에 다시 주가의 흐름은 차트가 변화되어지는 위로 우상향하는 흐름으로 가는 경우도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불안해 걱정하지 마시고요. 저한테 미리 이렇게 문자 하나 남겨놓으세요. 자, 셀루메드 정보는 무료니까요. 공일공 팔공구구 자, 삼오팔팔 번으로 셀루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거예요. 빠른 대응 전략. 특히 영상 보신 도중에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이 계시는데 그런 분들 한 발 빠른 또 이 피드백 가능하니까요. 놓치지 마시고요. 결국 선택과 집중입니다, 여러분. 특히 여러분 혹시나 뭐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추가적으로 나는 궁금한 게 더 많아요 하신 생각하시는 분들은 여러분 이 정보 외에도 좀 빠르게 저한테 질문 주신 분들 문자 들어온 순서대로 차례대로 답변도 드리고 소통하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고요. 고생한 것만큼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 특히 제가 여러분 새해 맞이해서 특별한 선물 준비했으니까 이 선물 꼭 받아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일월을 맞이해서 이천이십사 년도 바로 새해 대박나는 정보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특히 일월달 여러분 복 많이 좀 받으시라고요. 바로 급등 종목인데요. 황금주로 불릴 수 있을 만큼 굉장히 기대가 되는 종목인데요. 딱 한 종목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미리 이것만 좀 알고 가시게 되면요, 그 이상의 충분히 기대와 또 수익을 보장받을 수 있는 정말 대단하고 특별한 종목이기 때문인데요. 특히 이런 분들 여러분 영상 보신다면 손절 없이도 수익 낼 수 있는 정말 절호의 기회라는 겁니다. 바로 현재 여러분 어때요? 마이너스로 힘들어 하신다는 분 계시죠? 아니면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또 여기에 더 이상은 나는 손절 없이 좀 지속적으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해당되고요. 특히나 최소 원금 내지는 계좌 회복을 좀 바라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영상을 보시면 리스크 없이 직접 손절 없이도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럼 이 종목, 그래서 지금이 바로 절호의 기회라는 거죠. 특히 이 종목은요, 특징들이 좀 있는데 저점 공략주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닥에서부터 쭉 찍고 난 이후부터 서서히 오르기 시작하더니 쭉 상승하고 있는 이런 패턴. 특히 대장주죠. 여기도 상승 재료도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다양한 이슈와 더불어서 대형 호재가 무려 다섯 개입니다. 특히 여러분 강세를 보일 수 있는 가능성, 로봇, 에이아이, 이차전지, 반도체까지도 여기도 거대한 중국 자본이 개입이 되어 있는 관련주라는 거죠. 이미 일월 바닥권에서부터 급등 시그널 즉 포착이 됐고요. 현재 대시세 분출 예정 중에 있습니다.
특히나 최근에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 급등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을 보시면 되는 건데요. 바로 자, 이렇게 바닥을 충분히 다지면서 매집한 이후부터 이렇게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오르는 그 고점을 찍는, 그래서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오른다는 거죠. 특히 여러분 대표적으로 보시게 되면요, 제이의 또 루닛이 될 수도 있는 굉장히 중요한 종목이거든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바닥 다지고 나서부터 우상향으로 올라가면서 크게 고점에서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패턴. 특히 여러분 저점에서부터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계속적으로 상승하는 가운데 쭉쭉 치고 올라가면 정말로 빠르게 올라가면 결국 고점에서 수익 보셨잖아요. 음, 그래서 제가 또 루닛처럼 미리 가져온 이거보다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좀 어마어마한 큰 수익을 안겨주기에 이번 기회만큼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 여러분, 특별히 제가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또 제이의 시노펙스 종목도 충분히 바닥을 다지고 난 이후부터는요, 오름세를 보이더니 이렇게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쭉쭉 치고 올라가서 고점도 찍었습니다. 특히 저점에서부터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계속적으로 상승하면서 빠르게 올라가면서 고점에서 수익을 보신 분들, 마찬가지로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는 가능성도 점점 커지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 종합해 보면 절대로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특히 이 정도로 말씀을 좀 드렸으면 여러분 얼마나 더 믿음이 가는 종목인지 여러분 아시겠죠? 그리고 또 무엇보다 이 급등 종목은요, 몇 가지 특징이 있는데 유보율이 무려 오천 퍼센트가 넘습니다. 이 얘기는 뭐다? 보통 한 기업이요, 천 퍼센트만 돼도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거든요. 그러면서 슈팅도 한번 크게 나와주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 되면요, 이 세력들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세력 바닥에서부터 이미 매집 완료된 상태입니다. 이 말은 뭐다? 바로 백 퍼센트 슈팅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도 매우 높다는 거죠. 생각해보세요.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자리를 지킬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몰라요. 그럼 그래서 이 종목을 집중해야 되는 거고요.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지금 올라오고 있다는 것이죠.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두셔야 되는 겁니다. 아직 아무도 몰라요. 시장도 아직 모르고요. 특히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어렵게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인데요. 이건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니까요. 뿐만 아니라 이 자본금과 더불어서 자본 총계도 굉장히 좀 크기 때문에 한번 슈팅이 나오게 되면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도 정말 높고요. 더군다나 또 품절주입니다. 물량 거의 없다. 애초에 주식가 많지 않다 보니까 뭐 나중에 여러분 기사 뜨고 또 무중한다고 뭐 인수합병 나오고 이렇게 기사로 접하고 나면 이미 늦는다는 거죠. 뒤늦게 또 높은 가격에 매수가 걸어놔도 여러분 소용이 없습니다. 들어가기 힘들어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 미리 준비하시라고 가져온 거거든요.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정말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가 될 때 우리 주주님들 여유롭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무조건 알아가시는 걸 추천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럼 당연히 여러분들이 바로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바로 올해 일월, 또 새롭게 시작하는 한 해잖아요. 바로 템버거 될 수 있으면서 황금주, 여기에 로봇과 에이아이, 또 이차 전지, 또 반도체와 더불어서 중국 자본까지 개입이 되어 있는 딱 한 종목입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이런 테마주들이 굉장히 강세를 보일 수 있다. 결국 일월 달에 주로 테마주, 바로 원픽이 바로 이 종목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가 이렇게 매번 추천 종목을 보내드리다 보니까 아낌없이 저한테 또 깜짝 인증샷 또한 보내주시고 계시거든요. 자, 이렇게 항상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각각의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내용들 담아서 보내주신다는 거를 감사드리고, 여러분 변함없는 이런 아낌없는 성원, 저도 힘을 받고 여러분들도 수익 얻고 서로가 상부상조할 수 있는 중요한 여러 가지 또 이벤트가 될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나도 일월 달만큼 정말로 주인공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특히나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좀 위해서 제가 텔레그램방과 또 카톡방도 자유롭게 운영하고 있거든요. 편하게 좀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셔도 되는 겁니다. 자, 자세히 좀 안내 여러분 제가 이렇게 설명드리고 있거든요. 자, 앞에 보시면 여러분 바로 새해 쭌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바로 텔레그램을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다는 거, 자세한 거는요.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바로 앞에 이게 텔레라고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는 겁니다. 선착순으로요. 그럼 제가 여러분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번으로 제가 여러분 텔레 주신 분들을 위해서 특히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방이 따로 있고, 또 여기에 누구나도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모든 건 다 뭐예요? 무료입니다, 여러분. 고민하지 마시고요. 편하게 입장하시면 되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또 다른 채널 바로 이 카톡방도 지금 함께 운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매번 추천주도 받아보시고 여러 가지 내용들, 정보, 또 이슈가 될 만한 내용들, 특히 우리 주린이 시절 때 난 공부 좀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여기 다 내용들 정리해놨으니까 여러분 참고하셔서 도움받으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 이렇게 정보 좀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 내지는 추천 정보 반드시 받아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요, 망설이지 마시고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이 번호로 그냥 급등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는 분들 제가 빠르게 정보 바로 공유하면서 특히 추천 종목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요. 집중하셔서 받아보시고요. 일월만큼 정말 여러분 새해 대박 나는 그런 여러분 주인공 다 되시기를 바라면서, 특히 무료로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러분 모두 앞으로도 새해 변함없이 또 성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